야곱과 라반의 갈등과 화해. 창세기 31장 1절에서 55절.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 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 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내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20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수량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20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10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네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의 증거를 삼을 것이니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시옵소서 함이라. 만일 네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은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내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의 이야기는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독립하는 과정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야곱과 라반 사이의 갈등과 화해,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보호하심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가족과 함께 하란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라반의 태도가 변함을 느낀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고향으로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라헬과 레아는 라반의 불공정한 대우에 동의하며 야곱을 따르기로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라반에게 알리지 않은 채 몰래 떠납니다. 라헬은 떠나는 중에 라반의 드라빔을 훔칩니다. 라반은 야곱이 떠난 것을 알고 추격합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 라반에게 야곱을 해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라반은 야곱을 질책하며 드라빔을 찾으려 하지만 라헬이 속임수로 이를 숨깁니다.
야곱은 자신이 겪은 고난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언급하며 라반에게 강력히 항의합니다. 라반과 야곱은 돌무더기를 세우고 서로의 경계를 넘지 않겠다는 언약을 맺습니다. 그들은 언약의 증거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평화롭게 헤어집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주시며 그의 여정을 보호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도하심을 나타냅니다. 라반과 야곱 사이의 갈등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평화롭게 해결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상황을 다스림을 보여줍니다. 야곱과 라반의 언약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아 맺어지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야곱은 라반의 불공정한 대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고향으로 돌아가는 결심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라반과 야곱의 갈등은 하나님의 개입으로 평화롭게 해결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갈등을 해결해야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라반의 추격과 위협을 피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항상 함께하고 있음을 묵상해야 합니다. 야곱과 라반이 언약을 통해 화해하고 평화를 이룬 것처럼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화해와 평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고향으로 돌아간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야곱과 라반의 갈등은 하나님의 개입과 서로의 언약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우리도 갈등 상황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화해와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야곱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보호를 신뢰하며 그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라반과 야곱이 언약을 맺고 평화롭게 헤어진 것처럼 우리도 관계 속에서 화해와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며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돌아가라는 명령을 주셨을 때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길을 따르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라반은 야곱을 속였고 그들은 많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보호하시며 그가 어떤 길을 가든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기를 결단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때때로 인간적인 계산이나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망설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는 야곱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며 그 길이 때로는 험난하고 고난이 따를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야곱이 라반과의 갈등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떠나기로 결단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호하셨습니다. 라반이 그를 추격하며 하나님께서는 라반에게 야곱을 건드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때로는 사람들과의 갈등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에게도 야곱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은 라반과의 갈등 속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때때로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나 불신이 있을 때가 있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인내로 그 갈등을 풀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신뢰와 평안을 주셔서 어떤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이 라반을 떠날 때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약속을 믿고 야곱은 하나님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 삶의 길이 불확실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이 분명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야곱이 라반에게 속았듯이 이 세상에서도 때때로 사람들에게 속임을 당하거나 불공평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보호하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때때로 세상의 불공평이나 부당한 대우 속에서 낙담하거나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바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가 마침내 평안히 떠날 수 있도록 보호하셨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르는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이 언제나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갈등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믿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언제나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와 인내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내와 믿음을 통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저는 때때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유혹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야곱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뜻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인도하심을 믿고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110-329-879659, 기업은행 418-028581-01036, 농협 351-1082-790533, 카카오뱅크 3333-25025119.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